송도 테마파크 조성 사업이 장기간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육 일 열린 연수구의회에서 해당 사업에 대한 책임 이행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가결됐습니다. 구의회는 부영주택을 규탄하는 한편 인천시와 시의회를 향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부영을 압박해 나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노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 일 열린 연수구의회에서 송도 테마파크 조성사업 책임 이행 촉구에 대한 결의안이 가결됐습니다. 이날 대표 발의자로 나선 연수구의회 박정수 의원은 송도 테마파크 부지 소유주인 부영주택이 십여 년째 개발에 나서지 않고 있는 상황을 규탄했습니다. 또 부영을 향해 해당 사업에 대한 의지가 없다면 인천시에 기부 채납을 해서라도 책임을 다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주 부영주택은 토양 정화 작업을 이행하지 않은 채 사업을 장기간 방치하면서 지역 주민과 환경에 피해를 전가하고 있다. 주 부영주택은 즉각적인 토양 정화 작업에 착수하고 송도 테마파크 조성 사업 추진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라.
박 의원은 최근 인천시가 발표한 송도 유원지 르네상스 마스터플랜에서 부영 토지만 제외된 것을 언급하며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갈등을 회피하려는 반쪽짜리 해결 방안에 불과하다. 인천시와 인천시의회는 행정적, 정책적 수단을 적극적으로 동원하여 주 부영주택이 책임을 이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천십오 년 옛 대우자동차 판매 부지 약 백사만 제곱미터의 토지를 매입한 부영주택. 당시 부영은 이곳에 토지 개발과 테마파크 사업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부지에서 불소 등 토지 오염 물질이 다량 검출되면서 부영은 모든 개발에 손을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수구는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모두 세 차례에 걸쳐 토지 정화 명령을 내렸지만 아직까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구는 지난 삼 일 부영주택을 토양환경보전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다고 전했습니다. 장기간 개발 지연으로 지역 발전에 막대한 피해는 물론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부영에 대한 책임 촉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